이천십삼 Daum 챌린저스 리그가 어느덧 사 라운드로 접어들게 됐습니다. 오늘 양주 고덕 인조잔디 구장으로부터 여러분께 보내드릴 텐데요. 홈팀 양주시민구단이 원정팀 춘천시민구단을 불러들였습니다. 과연 일, 이 위 싸움 어떻게 펼쳐질까요? 양동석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춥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고 이곳이 어, 그 해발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바람도 많이 불고 있어요.
예. 예. 아, 일, 이 위 싸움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기대를 하신 분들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네, 뭐 챌린저스 리그를 사랑하시는 팬분들이라면 뭐 이 경기는 뭐 두말할 필요 없이 아주 빅매치고요.
예.
어, 춘천 같은 경우에는 리그 통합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삼 연승을 달리고 있는 아주 강팀입니다. 이에 맞서는 양주 역시 이 승 일 무로 아주 팽팽한 그런 전력을 펼치고 있거든요. 오늘 경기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예. 재밌는 경기 예상됩니다. 화면을 함께 만나보시고요. 저는 경기 후에 여러분께 오늘 경기에 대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됩니다. 아, 왼발 슈팅! 강하게 왼발로 붙여봤습니다. 앞으로 올려줍니다. 다시 한번 이태영! 이태영! 다시 한번 역공을! 앞으로 올려줍니다. 다시 한번 이태영! 이태영! 다시 한번 역공을! 이태영이에요. 이태영! 이태영! 아, 골키퍼! 이태영이에요. 이태영! 이태영! 아, 골키퍼!
아, 지금
올라오는데요.
자,
넘겼는데요.
바로 때려볼까요?
직접 때려봤습니다만 조인을 헤딩!
헤딩!
아하! 오, 다시 한번 이태영인데
때리죠?
오호! 강력한 다시 한번 이태영 선수가 보이는데요.
세컨볼!
그러나 가운데로 중앙 돌파. 두 명, 세 명, 네 명째. 선민수, 선민수. 그러나 옵사이드. 아, 가운데 잡혔어요. 잡혔어요. 다시 한번. 그러나 이번에는 뒤에, 오, 선민수!
자, 바지와 각도를 써주는
뒷공. 아, 이태영 뒷공간 이모대가 있어요.
이태영!
이태영 내줬죠.
자!
신현석!
신현수!
신현석! 또 띄우는군요. 뒷공간 이모대가 있어요.
이태영!
이태영 내줬죠.
자!
신현석!
신현수!
신현석! 또 띄우는군요.
자!
올려줬죠. 신현석!
신현수!
신현석 드디어 골! 되는데요.
자!
걸렸어요! 되는데요.
자!
걸렸어요! 넘어갑니다. 아, 김성훈 선수가 날카롭게 달려 들어봤습니다만.
키퍼 박현수!
정훈, 어! 걸려!
키퍼 박현수!
정훈, 어! 걸려!
박현수가 한번 합니다. 자, 신현석이고요.
아, 이거 긴데요, 긴데요.
신현석이고 이태영 있어요?
이태영, 신현석, 에헤.
자,
오, 불안해요, 불안해요, 불안해요.
입니다.
올라가죠, 헤딩!
입니다.
올라가죠, 헤딩! 김원대 놓칩니다. 넘어갔죠? 걸렸어요.
자, 이어졌고요.
이영조, 아, 이게 때리지 못해요.
터닝!
앞으로 가죠.
네!
아, 이거 미스예요, 이거 미스죠.
미스가 나왔고요.
이태영입니다.
이태영이죠?
이태영, 이태영, 이태영.
이태영!
아마 저분들도 경품을 받아서 굉장히 기쁘시겠습니다만 오늘 완승을 거둬가신 이승희 감독님의 마음도 굉장히 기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직접 만나서 소감 한번 여쭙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경기 춘천을 상대로 거둔 승리라 더욱 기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때요.
네. 그, 뭐, 기쁜 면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아직 그 다듬어지지 않는 우리 축구팀이 앞으로 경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모로 이겼다는 승리보다도 앞으로 걱정이 좀 많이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 어, 어느 부분을 조금 가장 먼저 좀 손을 대고 싶으신가요?
어, 지금 제일, 제일 전체적으로 어느 그 한 부분보다 전체적으로 우리 선수들이 훈련이 늦게 시작되다 보니까 팀워크라든가 체력적인 부분이 올라있지 않다 보니까 그, 제 일본은 그 체력적인 부분이 제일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렇군요. 후반전에 좀 체력이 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술을 좀 전반에 다 많이 좀 집중하신 것은 아닌가 저희는 그렇게 봤는데 오늘 전체적인 전술 운영 어떻게 하셨나요?
원래 저희들이 원래 그 전방부터 압박을 들어가야 되는데 선수들이 이기고 있다 보니까 후반에 그 골을 지키기 위한 목적도 있고 그런 조금 소극적인 부분이 있었습니다.
음, 네,
또한 우리가 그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선수 교체를 하고 싶은데 <laughs> 선수들이 체력이 떨다 보니까 제 임의로 선수 교체를 못하고 선수들이 그 뭐 선수고 나온 선수부터 먼저 그 교체를 시켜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로 후반전에는 그 애로사항이 좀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렇군요. 아, 양주의 다음 경기가 제가 강북으로 강북구민운동장으로 원정 마르티스와의 경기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 다음 경기도 또 준비를 하셔야 되고 앞으로 한 달 동안 홈 경기가 없으시잖아요.
예.
앞으로 원정 계획 어떻게 잡고 계세요?
뭐 꾸준히 연습한 대로 원정이나 홈이나 어떤 구분 없이 저희들 우리 팀 플레이를 칼날 가지고 그 경기를 할 수 있게끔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계속해서 연승으로 승승장구하는 양주의 모습 저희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양주시민구단 이승희 감독님 만나봤고요. 자, 오늘 <laughs> 한사코 인터뷰를 거부하셨던 박현수 골키퍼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가까이 좀 모실게요.
네.
아, 저는 추운데 박현수 선수는 뛰느라고 별로 안 추우시죠?
네.
아, 승리 축하드립니다. 소감 어떤가요?
네. 이겨서 정말 기쁘고요. 아, 네.
<laughs> 이겨서 기쁘답니다. 예. 피케이를 오늘 막아내셔서 저희가 수훈 선수로 한번 선정을 해봤는데요.
네. 네.
어, 그게 들어갔다라면 사실 경기 결과 어떻게 됐을지 알 수가 없는 방황, 바, 상황이었거든요.
네.
마음 먹고 뛰신 건가요? 어떻게 보고 뛰신 건가요? 어떠, 어떤 상황이었어요?
네. 저는 피케이 찰 때 상대방의 발 모양을 보고 보고 뜨고요.
네.
만약에 먹혔, 먹혔, 그 골을 먹혔다고 하더라도 저는 선수들을 믿었기 때문에 이겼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 딱 옆에서 느껴지는 느낌이 어떤 것인지 혹시 시청자 여러분들은 아시겠습니까? 참 많이 지금 쑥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소녀같이 말이죠. <laughs> 홈 경기가 당분간 없죠.
네.
네, 계속 삼 연전 정도를 제가 원정으로 알고 있는데, 네, 좀 안방 떠나서 남의 집을 계속 들락날락 하셔야 됩니다. 좀 힘들 것 같은데 컨디션 관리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음, 컨디션 관리는 그냥 뭐 운동으로, 운동으로. <laughs>
<laughs> 운동으로. 아, 알겠습니다. 홈팬들 오늘 많이 오셨어요.
네.
네, 저희 방송 타고 아마 그 양주 팬들이 하신 욕도 <laughs> 방송으로 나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많은 분들 오셔서 항상 성원해 주잖아요. 팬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이렇게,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맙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준비 잘 하셔서 원정 삼 연전 잘 이겨내시고요. 아, 앞으로 오늘같이 계속 승승장구하는 양주의 모습 저희도 기대해 볼게요.
네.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현수 선수 만나봤습니다. 아, 양주의 홈에서의 홈팬들의 성원을 등에 입었을 때 양주의 모습이 얼마만큼 무서운지 오늘 잘 보여주지 않은 한판 대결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통합 일 위, 조 일 위를 달리고 있던 춘천을 홈으로 불러들인 양주가 이 대 영 완승을 가져가면서 어, 통합순위 일 위를 향한 행보를 계속하게 됐는데요. 양동석 해설위원은 오늘 경기를 어떻게 보고 계신지, 오늘 양주의 승인이 뭔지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 왜 이겼나요, 양주가?
네, 누가 약체라 그랬습니까? 네, 이거는 양주 경기를 오늘 본 제가 양주를 약체로 평가한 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말인데요.
네. 왜 성질 내고 그러세요?
네, 오늘 양주 정말 굉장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전반에 때리고 또 때리고 때렸습니다.
음.
슈팅을요. 그리고 그 열여섯 번의 슈팅 중에 한 개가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좀 불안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후반에 만회골을 만-, 만회하려고 했지만 춘천의 그런 반격이 예상치 않게 또 좋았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피케이 찬스도 얻었고요. 그 피케이 찬스를 성공시켰으면 좋았는데 박현수 선수가 미리 오른쪽으로 예측을 하고 선방을 함으로써 그 찬스가 무산되면서 흐름이 또 반대로 역접이 됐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 최후방 수비수의 그런 결정적인 미스가 나오면서 이제 양주가 추가골을 넣고 분위기를 종결시키면서 승리로 이어갔습니다.
네. 네. 양주 팬들의 서-, 열화와 같은 욕을 섞어가면서 <laughs> 얘기를 할 정도예요. 저희 방송에 아마 나갔을 것 같은데 그런 어떤 열정적인 응원이 있으니까 아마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고 이곳도 산 위에 있는 경기장이기 때문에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예.
하지만 양주 팬들 오늘 정말 많은 자리를 착석하여 주셨고요. 그런 팬들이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많은 선수들이 그 의지를 굳세워서 오늘 경기 열심히 뛰지 않았나, 그리고 승리로 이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챌린저스 리그 사 라운드 소식 여기서 모두 마쳐야겠네요. 이천십삼 년도 다음에서 후원하고 있는 챌린저스 리그가 날이 갈수록 순위 싸움이 치열해지고 있다는 점. 어, 신생팀뿐만 아니라 예측하지 못했던 팀들의 어떤 반란? 예, 반항? 뭐 이런 것까지 더해지면서 더욱더 재미를 더해가고 있는데요. 다음 주 어, 사월로 접어든 저희는 고향으로 찾아갑니다. 아, 고향 시민 축구, 음, 고향에서 펼쳐지는 챌린저스 리그 오 라운드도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요. 어, 고향이 청주를 만나죠? 예, 예, 그렇죠.
네, 청주직지 에프씨를 상대로 홈 경기를 갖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 경기도 많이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따뜻해지는 사월이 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경기를 여기서 모두 마치려고 합니다. 도움 말씀 양동석 해설위원 고생 많으셨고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다음 주 따뜻해진 사월에 찾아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